모르고 죄를 지었다는 게.
자, 지옥의 고등학 사 탄. 오늘도 대박을 노리면서 한 판을 시작해 보시죠. 아이고.
사람은 누구나 상처받고 살아요. 성공한 사람은 그 상처를 부풀리고 실패한 사람도 마찬가지예요. 둘 다 어리석은 거예요. 과거의 상처가 현재의 모든 것을 만들어내진 않아요.
옛날 상처라는 게 있나요? 모든 상처는 현재예요. 문득문득 떠올라서 사람 미치게 만드는데 아닌 척 가린다고 사라지나요? 검사님은 그러신가요?
이건 상처가 아니라 흉터입니다. 시작하죠. 경찰에서 진술한 내용은 사실과 다름없나요?
<laughs> 억울해요. <laughs> 검사님.
수호야,
왜 연락도 없이 왔어요? 할 말 있으면 전화로 하시지.
할 말은 무슨. 아, 왜 이렇게 얼굴이 거칠해? 맨날 일이 그렇게 많어?
내려가세요. 오늘 당직이라 퇴근 못해요. 할아버지 제사 때 갈게요.
바쁘면 안 와도 돼. 바쁜데 뭘. 수호야,
엄마, 나 지금 공판 가야 돼. 늦었어요.
네 동생 강우가 또
다음에 얘기해요. 그 반찬 좀 그만 싸와요. 다 먹지도 못하는데.
장조림이랑 너 좋아하는 그 갈비찜이랑.
경비실에 맡겨두고 가세요. 잘 먹을게요.
잘했네. 이놈은 피렘이라 아무것도 모르고. 주범이 진옥태라고 마지막 길이야. 기 죽이고 시작해. 끝나고 축하 사줄게. 올라가.
예.
오늘은 예쁜 아가씨랑 오셨네.